명조 세트 반드시 먹어야지. 솔직히 이 정도면 혜자 아니겠어. 거기다 또 이벤트를 추가했다네.
아크릴 달라요?
아크릴 스탠드를 준다고.
똑같, 똑같아 보이는데?
역시 명조는 다르구나. 방랑자인 게 자랑스럽네. 진짜 기대되네. 한번 읽어볼까. 내게 모집.
깜찍하고 귀엽게 해주세요.
명조에서 온 방랑자입니다.
명조에서 온 방랑자입니다.
설지가 좋아. 설지 냥냥이 냥냥이 귀여워.
설지가 좋아. 설지 냥냥이 냥냥냥이 귀여워.
설지 저는 냥크리스가 갖고 싶어요. 뭐라고요?
설지 저는 양크리스텐가 갖고 싶어요. 이딴 걸 어떻게 하냐 시발 놈들아. 사죄 백봉 내놔라.
명조 명조 좋아 방랑입니다. 설, 설지 좋아 설거지.
뭐라고요? 식덕들도 용기 내서 샤워 공약도 보고 오프라인 행사 참여하는데 너네 재미 들렸냐? 불합방또 고로시 인생 네컷 고로시 거기다 명조까지.
명조에서 온 방랑자입니다. 앙큼하고 달콤한 감성의 앙큼하고 달콤한 앙크리스트 주세요.
예.
명조 명조 좋아 방랑입니다. 설, 설지 좋아 설거지.
깜찍하고 귀엽게 해주세요.
안녕 설거지.
뭐라고요?
설지 저는 양크리스텐가 갖고 싶어요. 이딴 걸 어떻게 하냐 시발 놈들아. 사죄 백봉 내놔라.
명조에서 온 방랑자입니다. 설지 좋아 설지 냥냥이 냥냥 귀여워 설지. 저는 양크리스탠드가 갖고 싶어요. 네, 그냥 기, 기계적으로 하시는구나.
이딴 걸 어떻게 하냐 시발 놈들아. 사죄 백봉 내놔라.